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Plus Everything! 안녕하세요, 피원 하모니입니다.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천이십삼 FNC PICK UP STAGE Youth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FNC PICK UP STAGE Youth는 청소년 대상으로 열리는 전국 공채 오디션인데요. 대한민국에 거주 중인 이천오 년생부터 이천십이 년생까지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종 합격자에게는 에프엔씨에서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FNC PICK UP STAGE Youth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 시작으로 서울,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전주, 춘천, 제주 총 여덟 개 도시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 차 지역별 오디션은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이며 현장 접수로 진행 예정이며 자세한 내용은 FNC 엔터테인먼트 공식 홈페이지 및 오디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저희 피원하모니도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원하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